그래서 두개천골 기법도 마찬가지로 앞뒤를 잡고 이 안쪽에 있는 컴플렉스, 이 전체적인 것을 다 풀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해부학적으로 도대체 어떤 구조를 갖고 있는지 지금 굉장히 단순하게 그리는 거지만은 그런 개념을 갖고 있으셨으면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손 댔을 때 단순히 두개천골식의 손을 댔을 때는 어때요? 여러분? 어떤 테크닉을 활용하시나요? 뒤쪽에서의 두개천골 리듬을 활용하실 수도 있고, 아, 생체 역학적인 움직임을 안정화시켜 주실 수도 있고, 스틸 포인트를 잡으실 수도 있고요. 근막적인 근막 이완 기법을 활용하실 수도 있겠죠. 어, 손만 대고 있어도 근막 이완이 어느 정도 일어나니까. 직접 기법은 사실 병원 아닌 곳에서 쓰시기는 굉장히 위험하죠. 왜냐하면 골반저 테크닉, 골반저로 직접 손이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손을 댔을 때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손을 이렇게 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진단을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실력이 조금 더 향상되고 많은 임상 경험을 하시는 경, 하시게 되면은 손을 점점 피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안쪽에 있는 다양한 장기들, 구조들의 제한을 우리가 찾아내고 풀기 위해서입니다. 그렇죠? 손을 이렇게 폈을 때 사지하고 요 부분, 그러니까 무지 대립근 쪽 있잖아요. 요 부분 쪽에서의 당김 현상에 대해서 우선 먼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손을 댔을 때 진단적으로 봤을 때 이 표층에서 끌어당기는 게 느끼실 수 있어요. 끌어당기는 느낌. 이거는 표층 장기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심층 장기들에서 조금 문제가 생겼다, 제한이 있다, 막성 제한이다, 인대성 제한이다 그러면은 잡아당기는 게 깊습니다. 이렇게 각도가 꺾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간다. 잡아당기는 느낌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눈 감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런 느낌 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잡아당기는, 무엇인가가 이렇게 잡아당기는 느낌이 생긴다.